할렐루야. 우리 같이 이 시간에 은혜 받을 말씀은 계속해서 마태복음 이십육 장, 마태복음 이십육 장 십사 절 말씀부터 십육 절 말씀까지 이 시간에 같이 한 절씩 읽으면서 같이 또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열둘 중에 하나인 가룟 유다라 하는 자가 대제사장들에게 가서 말하되 내가 예수를 너희에게 넘겨주리니 얼마나 주려느냐 하니 그들이 은 삼십을 달아주거늘 그가 그때부터 예수를 넘겨줄 기회를 찾더라. 아멘.
아멘. 사랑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밤도 하나님 은혜 가운데 우리를 보호하시고 쉬게 하시며 또한 나를 허락받아 이 시간도 하나님을 먼저 찬양하며 이 시간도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또 전하고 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은 하나님이시요 또 하나님의 은혜요 응답이요 능력이요 치유요 지혜요 축복이오니 이 시간도 하나님의 귀한 생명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 생수의 강을 하나님 부어 주옵소서. 이 시간도 함께 하심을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은 여전히 오늘 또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우리 마음의 자세를, 자세, 마음을 가다듬어서 내가 하나님 앞에서 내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라는 자세에 또 경청하고 경청하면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로 십사 절의 말씀이 네가 나가도 들어가도 너의 소유의 모든 것들이 복이 될 것이라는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또 말씀이 선포될 때 우리가 또 입을 열어서 아멘 아멘 아멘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는 말이고요. 아멘은 나의 믿음의 고백입니다. 또 아멘은 우리 마음의 소원의 기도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말씀 앞에 선포될 때 아멘함으로 여러분 아멘의 여러분 응답의 능력을 체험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는 계속해서 마태복음 이십육 장 말씀을 통해서 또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이십육 장에 들어와서는 많은 공회원들이 모여서 예수님을 어떻게 하면 죽이려, 죽일 수 있을까라는 그와 같이 논의하고 있을 때 그랬습니다. 논의하고 있을 때 그들은 그렇게 있었고요. 그 다음에 또 그 다음 절에 보면은 이 베다니에 시몬이라는 나병 환자 집에 예수님께 계실 때라고 말합니다. 중요한 것은 나병 환자 집에서 식사를 하고 있었다는 거였어요. 그 나병 환자는 어떤 의미라 그랬습니까? 여러분, 나병 환자하고 원래 예수님하고 함께 할 수 있는 게 아니고요. 또 그 나병 환자는 집에 머물러도 안 되는 거예요. 유대의 율법에 의하면. 왜냐하면 그때 당시 여전히 율법적 적용의 시대거든요.
이것은 결국 말하냐면 과거에 나병이 걸렸는데 그 다음에 주님의 능력을 통해서 병이 곧 겨우 고침받고 난 다음에 그 명칭이, 아, 저 사람은 옛날에 나병 환자였어, 저 집은 환자집이야 등 이런 명칭이 붙어있는 그런 관계예요. 그곳에서 식사를 하고 계실 때란 말입니다. 그때 어떤 일이 나요? 한 여인이 그랬어요. 다른 복음에서 보면은 그 여인의 이름이 나옵니다. 마리아가 그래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향유를, 정말 엄청난 향유입니다. 향유를 예수님의 머리에, 또 하나는요 어디에? 발에 부었다 그랬어요. 그리고 발은 머리털로 닦더라. 이것은 다른 복음에 나온 겁니다. 오늘 문장에서는 머리에 부었어요. 그런데 이것을 보고요, 제자들이 상당히 격하게 그 여인의 가슴을, 마음을 아프게 합니다. 이 언어적 폭력이지요. 언어적 폭력. 그래서 그, 그, 그렇게 어, 어, 말하는 이유는, 너 왜 그거 팔아가지고 가난한 사람들에게 안 줘? 왜냐하면 그때 당시는 가난한 사람들에게 유월절 절기 때가 되면 많은 무리들이 예루살렘에 모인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그 중에 가난한 사람들에게 이렇게 어, 이렇게 베풀어주는, 나눠주는 그런 어떤 풍습이 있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그런 자들에게 주면 차라리 낫지 않았느냐라고 말해요. 얼마나 정말 참 좋은 생각입니까? 좋은 발상이에요. 왜 그거 허비하냐는 거지요. 사실 원어적 의미에 보면은 그 말이 있어요. 너희가 헛된 짓 하는구나. 이거 허비하고 있는 거야. 사실요, 어떻게 보면 아무 의미 없어요. 아니, 그걸 머리에 붓는다고 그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왜냐하면 원래 그 향유는 죽은 시신에게 바르거나 어떤 향품의 의미거든요. 그런데 예수님에게 더군다나 식사 시간에 그것도 머리와 발에 부었다는 것은요, 이것은요 보통 일이 아닙니다. 사실 제자들이 화를 내려면 그 부분에 대해서 화를 내야 돼요. 야, 선생님이 지금 식사하고 계시는데 감히 옷, 아니 나중에 붓든지 나중에 하든지 왜 하필이면 지금 이때 식사하는데. 그 밥 먹는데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식사하고 있는데 부어보세요. 입으로 떨어지지 머리로 떨어지지. 여러분 밥 먹는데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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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만 해도 이건요 그러지 않나요? 그런데 그들은요 그걸 얘기하는 게 아니었더란 말입니다. 요한복음 보면은 이, 이 그때 당시 그 말했던 사람이 누구를 말하는 누구를 말하는 누구예요? 예수님을 팔아먹은 사람, 가룟 유다. 가룟 유다가 삼백 데나리온을 팔아서 이것을 가난한 사람에게 구체적으로 말해요. 그런데 그 다음에 보면은 그가 이렇게 말하면, 마치 제자들이 그렇게 말하면 이 말이거든요. 그는 돈깨를 맡은 자라, 그 다음에 그 돈깨에서 훔쳐감이니라, 그렇게 말합니다. 뭘 표현하고 있어요? 욕심이.
물질적 욕심입니다. 아직도 물질적 욕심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오히려 예수님을 생각하는 게 아니고요, 오로지 그는요 이 돈에만 관심 있는 거예요. 역시요, 명예와 돈에 관심 있는 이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누구의 편을 들어요? 그 여인의 편을 들더라. 물론 이 모습은 나중에 보면은 십이 절 보면은 나중에 보면은 이것은 나를 위해서, 장래를 위해서 준비한, 미리 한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 이유가 뭘 말합니까? 여러분, 실제적으로 예수님이 돌아가셨을 때 누구도 그 예수님에게 향품을 바를 기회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죄인이에요. 그리고 로마 군인이 지켜요. 그것도 돌문도 작은 것도 아닙니다. 엄청나게 큰 것. 몇 사람이 굴려야만이 움직일 수 있는 그와 같은. 그래서 실제적으로 예수님이 돌아가셨어요. 부활하신 첫날에 마리아들이 여인의 향품을 가지고 예수님이 갔습니다. 그런데 없잖아요. 뭐하러 간 거예요? 그 그러니까 돌아가셨을 때는 정작 바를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이것은 뭘 표현한다 그랬습니까? 하나님께서, 성령께서 이미 그 여인을 통해서 준비하고 헌신하게 하는 그 모습이라. 이 마음이 솔직히 말하면 여인이 그 많은 것을 모아가지고 모았다는 것도 그렇고요, 그 순간에 머리에다가 부은 것도 이건 미친 짓, 죄송해요, 미친, 미친 짓이에요. 이건요 허비고요, 그건 미친 짓이라고요. 솔직히 말하면 예수님에게 무슨 도움이 되겠습니까? 그런데 이것은 오로지 제가 말했잖아요, 성령의 인도와 순응함입니다. 성령의 준비하심이고 성령의 지시하심이고 순응해서 그와 같은 장래를 미리 예표하는, 십자가의 죽음을 미리 예표하는 행동의 모습이라는 사실. 그래서 결국은 그 여인이 어떻게 돼요? 십자가의 복음이 증거될 때까지도 이 여인의 이름이 증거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것이 지난 시간의 말씀이었어요. 자, 오늘 십사 절 말씀부터입니다. 십사 절 말씀은 유다의 배반이거든요. 그때 열두 중에 하나인 가룟 유다라 하는 자가 대제사장에 가서 말하되, 그때가 언제예요? 그때가 지금 예를 들면 뭐 향유 사건이 있을 때, 또 하나는 누가 나와요? 삼 절, 삼 절부터 삼 절쯤 보면은 가야바의 집에 가서 가야바의 집에서 여러분 공회원들이 모여가지고 어떻게 하면 흉계를 꾸며가지고 예수님을 죽일까 그렇게 의논화가 있을 때 말입니다. 그때에 그때에 가룟 유다라는 사람 뭐예요? 제사장이 어디로 갑니까? 그 모인 장소로 가는 거예요. 그 모인 장소로. 그래가지고 그 모인 장소에 가서 여러분 십오 절 말씀에 뭐라고 말합니까? 십오 절 말씀 보면은 내가 예수를 너에게 넘겨주리니 얼마나 주려 하느냐, 그들이 은 삼십을 달아주거늘 그럽니다. 가룟 유다의 본질이 나오는 거예요. 변화되지 못하고 변질된 그와 같은 또 하나의 역할이 나오는 거예요.
결국은요, 예수님을 은 삼십에 넘겨버리는 겁니다. 누가 해요? 가룟 유다가. 가룟 유다가요. 그래서 요한복음 십이 장 사 절 말씀에서 우리 이미 읽었습니다마는 마리아가 향유, 향유를 헌신하는 그때 여러분 결국은 삼백 데나리온이라는 값이라는 부분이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육 절에 이렇게 말하는 그가 가난한 자를 생각한 것이 아니라 그래요. 돈을 넣는 돈의 욕심이 있었다고 말합니다. 돈의 욕심이. 여러분 은 삼십 세겔이에요. 보통 은 삼십 세겔, 이 삼십 세겔은요 성경 볼 필요가 있어요. 출애굽기 이십일 장 삼십이 절에 보면은 이 은 삼십의 관계가요 어떤 관계냐면 종적 관계입니다. 종적 관계. 그러니까 배상의 관계에 대해서 어, 십계명 이후에 계명을 풀어서 가르쳐 본 부분인데, 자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십일 장 삼십이 절입니다. 시작.
소가 만일 남종이나 여종을 받으면 소임자가 은 삼십 세겔을 그의 상전에게 줄 것이요 소는 돌로 쳐서 죽일지니라.
예, 그러니까 자기 집에 소가 남종이나 여종, 솔직히 그때 당시에는 종이 별 물건이잖아요. 그런데 그 상해를 입혔을 경우에는 그 종들에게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그 소를 바쳤어요. 그러면 삼십 세겔의 값을 지불하고 소는 죽이는. 결과 결국은요 이 삼십 세겔이라는 값이 대제사장에 가서 삼십 세겔을 주고 팔아서 넘기는 겁니다. 그러면 결국은요 자기가 섬겼던 자기가 섬겼던 선생님, 자기가 섬겼던 예수님의 값을 종, 종 값에, 그것도 세상 말로 그, 그 뭐 이렇게 뭐 어떤 배상적 관계의 값 정도로 팔아넘기는, 넘기는 그런 정도로 여기고 사는 이 가룟 유다. 평상시에 예수님의 이 모습을 자기가 섬겼고 자기 가르침을 받았고 자기에게 직임을 주었고 불렀던 그 예수님의 값을 그렇게 여겼다 이 말이에요. 노예값에, 겨우 노예값에 거래하더라 이 말이에요. 그리고 난 다음에 결국 보세요. 십육 절에 보면은 그가 그때부터 예수를 넘겨줄 기회를 찾더라. 팔았으니까 이제 넘겨줄 기회를 찾아야 될게. 여기서 기회라는 게 뭐예요? 좋은 시기라는 거거든요. 단어가 좋은 시기라는 의미거든요. 기회라는 단어가 그 내용이에요. 이게 보면은 좋은 시기라는 말이 어, 그러니까 이, 이것을 어, 무리가 없을 때란 말이에요. 무리가 없을 때 이 기회를 찾는 거예요. 무리가 없을 때. 누가복음 제가 막 하다 보니까 이십이 장 육 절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육 절 한번 보겠습니다. 시, 누가복음 이십이 장 육 절입니다. 시작.
유다가 허락하고 예수를 무리가 없을 때에 넘겨줄 기회를 찾더라.
예, 여기서 좋은 시기라는 말이 누가복음 이십이 장 육 절에 보면은 무리가 없을 때라는 거예요. 이유가 뭐예요? 지금 여러분 바리새인들이나 서기관들이 예수님을 해하지 못한 이유가 뭐예요? 저들이 유월절기도 보면은 많은 무리가 모였을 때 예수님 죽이면 안 된다라는 그들도 무서워해요. 하물며 예를 들어서 이 유다가 사람 제자들이나 많이 있을 때 만약에 예수님을 넘겨주면요, 가룟 유다 죽습니다. 맞아 죽어요. 그러니까 이 가룟 유다는 무리가 없을 때, 무리가 없을 때 기회를 찾다. 지금 그 기회를 보고 있더라라고 말한다 말이에요. 물론 우리가 뭐 사람을 두려워하는 거죠. 결국은 사람을 두려워. 자, 오늘 우리가 십사 절부터 십육 절 말씀까지 봤습니다. 사실 오늘 본문 속에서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여러분, 가룟 유다 그래 나쁜 사람이야. 그러면 여러분 예수님을 팔아서 넘기는 이 가룟 유다의 모습을 통해서 보면서 한 번쯤 우리를 보라 이 말입니다. 나는 예수님을 판 적이 없는가? 우리 판 적이 어디 있어요? 그런데 진짜 판 적이 없냐 이 말입니다. 돈보다 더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했는데 예수님보다 더 귀하게 여겼고, 솔직히 그거 마음과 생각과 환경과 바꾸는 것은 거래예요. 그게 거래거든요. 이것이 결국은 예수를 파는 거예요. 돈과 바꾸는 거고요, 시간과 바꾸는 거고요, 그 좋은 것과 바꾸는 거하고, 여러분 가룟 유다만 나쁜 게 아니고요, 이것이 결국은 예수를 파는 거라 이 말입니다. 사람을 두려워하고 세상과 상황과 그 다음에 형편과 이런 것과 바꾸는 것은 결국은 예수님을 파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해요. 오늘 가룟 유다는 사람을 두려워해요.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해요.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시고 우리 삶 속에서 남은 생애 동안에 정말 우리도 가룟 유다와 같이 예수 파는 자 바꾸는 것 같아, 바꾸는 자가 되지 않기를 주 이름 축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위해서, 여러분 가정과 자녀를 위해서 이 시간 주여 한번 통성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를 통해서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신 아버지 주님 감사합니다.